자, 그럼 계속해서 7번 도로를 통해서 다음 깃발로 향해 볼까요? 미라클? 미라클 아직은 좀 기다려주세요. 저도 이제 알을 까야지. 아가씨 련이 승부를 걸어왔다. 아, 저 금방 따라잡아요. 저 같은 경우에 방송하면서 멘트 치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진행이 굉장히 더디죠. 어제 잠들기 전에 이거 더 깨고 싶었는데 <laughs> 참느라 혼났어. 탕구리야? 탕구리 가볍게 박살내주지. 돌짝? 핫! 이건 뭐 제트 기술이 거의 원펀맨 수준이어가지고 너무 강력하죠. 근데 슈퍼 아쿠아 토네이도는 물리기야? 뭐 물리기인가? 특수기인가? 와, 이거 레벨 언제 올리냐? 레벨이 애지간히 안 오르네. 쭉쭉쭉. 좋은 상처약. 이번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거의 상처약이 뭐 공짜로 얻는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좀 쉬운 것 같습니다. 자, 길 헤매지 말자. 바다야, 길 헤매지 말자. 시청자분들 답답해 하신다고. 엔딩 거의 오셨어요? 저도 금방 따라잡겠습니다. 길이 이쪽이었죠? 텄. 자, 7번 도로 도착이네요. 벨라 화산공원. <laughs> 뜨겁게 달아올라 파이어. 거의 박명수 노래 듣는 줄. 길치는 지속된다고? 아하, 이런 이런. 화살꼬빈이다. 요번 시리즈 비행 포켓몬은 화살꼬빈으로 하죠. 자, 화살꼬빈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은 좀 잡아주죠. 덧, 끼우, 한 번 더, 끼우. 저기 들어와. 편히 들어와. 옳지.
자, 그리고 몬스터볼로 화살꼬빈 개또다제 개또다제 한 번 더 딸깍. 옳지. 자, 화살꼬빈까지 잡아줬습니다. 아주 좋죠? 빠빠빠빠빠빠. 아, 썸부터 하시나요? 자, 화살꼬빈 이름은 파이어로까지 가야 되니까 3.14 로 됐어. 구독 감사해요. 이렇게 해서 우리 멤버에 화살꼬빈까지 들어오면서 비행 타입은 모두 들어왔습니다. 이제 남은 한 자리는 전설 포켓몬으로 채우자. 아니면 풀 타입도 괜찮고 전기 타입이라든지. 야옹? 알로라 폼 야옹이 아니네. 가라 끼우공! 이분도 여행 오셨나봐요. 야옹 따위 제트 파워 한 방이면 끝이지. 허이짜 허이 호이 슈퍼 아쿠아 토네이도 한 번 더 간다. 원펀맨 등장이다. 옳지. 야옹도 한 방에 보내는 이 화력 엄청나죠? 완벽해. 끼오공 24레버. 거품광선. 오, 괜찮은데? 막치기를 버리자. 됐어. 다른 애들 레벨을 언제 시키냐 이거. <laughs> 큰일 났네. 이번 썬문은 파도 타기를 굳이 배울 필요가 없는 게 포켓 라이더가 있어가지고 매우 편리해졌죠. 그러게요.
자, 요번 시련 한번 보겠습니다. 썬문 학습장치 거의 초반에 봤습니다. 키아웨의 시련. 당연히 도전을 해야지. 이 게임 빨리 엔딩 봐야 된다고. 시련 개시! 아, 이건 또 뭐야? 야, 이번 시련은 춤 맞추는 거야? 뭐야 이거? 가운데 텅구리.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아니, 나 이런 거 잘 못해가지고 <laughs> 걱정했는데 겁나 쉽잖아. <laughs> 야, 씨. 네, 개굴닌자 굳이 데려올 생각 없습니다. 여기 있는 친구들로 마무리를 지을 생각이에요. 이건 뭐 누리공으로 선택하니까 굉장히 쉽게 가네. 요번 시리즈 시련이 굉장히 쉽네. 첫 번째 물의 시련이 조금 까다로웠는데 두 번째 불의 시련은 뭐, 그렇다면 세 번째 시련은 설마 풀인가? 풀은 좀 문제인데. 이건 뭐 제트파워 one kill 거의 원펀맨 수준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 두 배를 버틸 수는 없죠. 자, 텅구리 돌파해주고요. 소미안 19레벨. 굳이 입날 가리긴 필요 없겠죠? 빨리 고우스가 진화를 했으면 좋겠는데. 두 번째 문제. <laughs> 오케이. 등 뒤 돌고. 오케이. 여러분들도 좀 기억해주세요. 오른쪽은 등을 등지고 있고. 오케이. 뭐야 이 아저씨! <laughs> 잠깐만! 아니 이 아저씨 누구야? 아, 나 씨. 뭐야? 뭐 어디가 틀려? 아, 등산가. 아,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이 등산가 아저씨 뭐야? <laughs> 아니, 그리고 등산가랑 싸움을 붙네? <laughs> 야이씨. <laughs> 뭐야 이거. 아재요, 빨리 좀 주무세요. 집에 들어가 주무세요. 아이고 아재요.
<laughs> 아, 미치겠네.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재, 빨리 발 닦고 주무세요, 집에 가서. 와, 나 미치겠네, 진짜. 아. 탓. 좋았어! 마그마 박살. 아주 좋죠? 가디안 19레벨. 기사회생. 기사회생을 일단 배워놓고 얘는 Z파워를 격투를 놓고서 격투 한번 보자. 좋았어. 자, 태자의 승부 끝이 났네요. 됐어! 화살거빈 레벨업이다! 아, 더블팩 축하드립니다. 저도 더블팩 사고 싶었는데, 아. 내 경쟁자가 피카 유튜브님이었구나. 어떻게 하냐고요? 노력으로 하는 겁니다. 매니저 친구가 도와주고 있어요. 불화살빈으로 진화. 아주 좋아. 고스트도 빨리 좀 진화했으면 좋겠는데. 등록 완료! 됐어. 어제 도착해서 놀라셨다고요? <laughs> 불꽃세례 일단 배워주자. 바둥바둥을 지우자. 그때 이러면은 아, 윈디 가디 포지션이 좀 애매해지긴 하는데, 그쵸? 좋아. 그러면 이제 마지막 춤이라고 하네요. <laughs> 이건 또 뭐야? 아니 왜 자꾸 저 등산객 아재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니 저건 또 뭐야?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laughs> 아니 이거 뭐라고 해야 돼? 검은 포켓몬이라고 해야 되나? 새로운 포켓몬. <laughs> 미치겠네. 자, 주인 포켓몬 도그. 보통 생방 시간은 8시입니다. 제가 퇴근하고서 준비하고 생방을 하고요. 이 시간대에 제가 방송을 킨 거는 현재 방가를 내고 그냥 나왔어요. 오늘 어떻게든 엔딩 보고 내일 미라클 교환, 이제 썬문 미라클 교환 준비를 해야죠. 염류트 이 녀석 간단히 박살내주지. 트집 잡기. 아, 근데 이게 좀 느리다. 동료 부르기 전에 빨리 보내버리죠 뭐. 제트파워 내가 볼 때는 못 막거든요. 그냥도 아니고 이거 두 배를 어떻게 막어. 제가 설마 불강철 뭐 이런 건 아닐 거 아니야. 역시 막지 못하죠. 빨리 진행 좀요. 지금 충분히 빨리 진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 미크 교환 준비 기다려달라고요? 일단 누구보다 빨리 하고 싶어가지고. 기습! 이야, 기습을 배워? 기습 아주 좋다. 기습 좋은데? 근데 딱히 버릴 게 없는데. 이상한 빛을 버리자. 스타팅 같은 경우에는 안 좋은 거 없어요. 다 좋은 거 같습니다. 근데 좀 무난히 가시려면 누리공이나 냐오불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작은 차이요? 아재 정신 차리세요. 불꽃 제트 아주 좋아. 시련 클리어 제대로죠? 자, 이제 한번 제트 파워들을 좀 보고 싶은데 불꽃 제트 파워 한번 볼까요? 이건 또 뭐야? 춤만 보여주다 끝이네. 그러게요. <laughs> 야, 이제 퀵볼 10개도 줬고. 오, 리자몽 라이드! 이야! 겁나 멋있다. 오, 리자몽! 리자몽 라이드 한번 보고 싶다.
뭐야? 잠시만요. 캡틴 미니게이트, 오케이. 이거는 좀 나중에 보고 일단은 제트파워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격투를 가디안에게 주고 됐어. 그 다음 불꽃 제트를 화살 파이어 3.145로한테 주자. 됐어. 자, 제트파워 차례차례 보여드리겠습니다.